매주 월화 별냥이랑 시참 즐겁게 게임해보자. 월화 월화 매주 월화 별냥이랑 시참 즐겁게 해보자. 떼떼떼따 떼따 떼따. 오. 어, 오? 기절. 하이! 친구야, 어딜 봐? 날 봐! 요거를.
야.
한 명 기절. 오, 뭐야, 오?
아까리 제발. 나이스 별님.
기절! 뛰고 있어. 오른쪽으로 뛰고 있어. 기절. 어, 뭐야.
같이 한개 기절.
나이스.
거기 어떻게 올라가? 나 거기 올라가는.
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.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.
아, 나
나이스.
거기 올라가는 법 몰라.
나이스. 내가 내려갈게 내가 내려갈게.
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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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.
오른쪽. 나이스.
아! 어! 어!
나이스.
뭐야! 어! 우후! 각 많이 나와.
뭐요?
안 될 것 같아. 기절. 어. 다리도 기절이요. <laughs> 그게 낫지 않아? 어! 뭐!
빼개가 사라졌어. 뜨, 또 빼개! 안도 빼개 하실래?
단뚝배기 하실래? 아 진짜.
아, 진짜. 아, 진짜.
좀 따라하지 좀 마요. 아 기분 나빠 진짜.
아.
아 씨 이걸.
아.
나 샷건 든 남자다.
아뜨, 아뜨, 아뜨 해야지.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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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 어.
말 좀 하고 쏴주면 안 돼요, 무슨 새끼들이?
<laughs>
말은 해주세요.
말 좀 하라고 그냥. 말.
저 순간 조금 고민했어요.
아!
뭐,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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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순간적으로 와, 이거 우리 팀이었.
어라? 어라?
쥐띠 스토커 있는 것 같아요.
어디가? 이리 와. 나랑 놀자.
쥐띠 스토커 있는 것 같. 쥐띠 스토커 있는 것 같아요.
나랑 놀자.
아 잠깐만 여기 구석이다.
나랑 놀자.
아이.
복귀전 할 때 그냥 죽었나 본데?
그런 것 같아요.
아, 죽었어요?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뭐 하는 거지 도대체?
미안합니다.
정신 못 차려?
죄송합니다.
정신 못 차려! 엎드려
너무
죄송합니다.
뻗쳐!
너무 무서운 것이 와요.
달달 달달달
하와와.
엎드려 뻗쳐!
후달달달.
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별이는 삼렙가만 안 먹고요. 베린을 안 써요. 그리고 베린이고요. 소리 지르니까 마이크 끊으세요. <laughs> 아셨습니까?